기아도 이번 공격이 중요한 것이 나지완, 최희섭, 김상현.
그렇죠.
그야말로 가장 득점이 나오기 쉬운 타순들입니다.
네. 역시 세 명 다 지금 나지완은 홈런 개수가 20개가 넘고요. 나머지 두 명, 최희섭과 김상현은 30개 이상을 치고 있습니다.
좌측! 좌측, 좌측! 좌측!
넘어왔어요.
넘어갔습니다! 끝내기! 나지완! 자, 역대 한국 시리즈에서 세 번째 끝내기 홈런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가 2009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나지완의 끝내기 홈런! 극적인 9회 말 끝내기 홈런으로 2009 한국 시리즈는 기아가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지금 나지완 선수가 역시 부진한 그런 상황에서 계속 선분을 쳐왔거든요. 그 이유가 역시 이 선방을 기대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나지완 선수가 여기서 투로 홈런에 이어서 예, 9회도 끝내기, 한국 시리즈를 끝내는 그런 끝내기 홈런이 나왔습니다.
자, 역대 한국 시리즈 끝내기 홈런은 94년 LG의 김선준 선수, 그리고 2002년 삼성의 마해영, 그리고 올해 기아의 나지완. 자, 역대 세 번째 끝내기 홈런으로 한국 시리즈가 마감됩니다.